안녕하세요. 휴파입니다. 제가 원래는 매 주마다 제 크로노스 투자 현황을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을 시작하게 됐는데 지난주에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못 찍게 됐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2주 만에 제 크로노스 투자 현황을 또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살펴보시면 지금 1크로노의 가격은 930달러 정도 되고 있어요. 2주 전에 670달러였던 걸 생각하면 크로노 가격 자체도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래서 크로노스에 현재 staking을 하고 계신 모든 분들은 2주 전에 비해서 굉장히 자산의 가치가 많이 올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크로노스를 이제 staking을 하지 않았던, 그냥 단순하게 소유하고 있는 분들도 670달러에서 930달러 정도면 48% 정도더라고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그 정도의 수익률을 거뒀으니 이번 2주 동안은 크로노를 갖고 있는 모든 분들이 조금은 행복했던, 즐거웠던 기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크로노스 상황과 제 투자 현황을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노는 현재 930달러 정도 선을 지키고 있고요. 저희가 되게 고무적인 거는 Total Value Locked TVL이라고 하죠. 요게 1억 달러가 다시 넘어갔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올라가다가 많이 떨어졌었죠. 그러더니 지금 다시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보이면서 이 TVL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또 이 총 staker의 수가 10,000명을 넘은 게 보시면은 네, 한 1월 한 5일 정도입니다. 지금이 1월 17일이니까 12일 뒤인데 한 2,000명이 더 증가를 했어요. 요 staker 수가 계속 늘어날수록 앞으로 요 크로노스 프로토콜 자체의 유지도 오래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모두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이 계속 증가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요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진짜로 우상향하는 그래프. 그래서 저는 정말로 고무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제 크로노스 가격, 아니, staking된 제 크로노의 개수를 살펴보면 거의 2.7개가 다 돼갑니다. 정말 복리라는 게 무섭더라고요. 제가 2주 전에 갖고 있던 건 2개를 겨우 넘어섰는데 벌써 2.7개 가까이 된다는 거. 2개에서 2.7개가 된다는 건 거의 35%거든요. 증가한 개수가. 그래서 크로노 가격이 똑같이 그대로 있었어도 저는 제 자산의 가치가 35% 증가하는 상황이었는데, 거기에 더해서 크로노의 가격 자체도 올랐기 때문에 제 자산이 상당히 많이 올랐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 번의 rebase 동안 받을 수 있는 거는 0.019개, 약 0.02개 정도인데 APY가 점점 사실 내려가고 있어요. 이전에는 막 몇억, 몇백만 뭐 이렇게 되다가 지금은 이제 100만 하다가 50만, 40만, 30만 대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제가 이렇게 매 rebase마다 받는 에스크로노의 개수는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거는 아무래도 제 staking된 크로노스의 개수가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APY가 조금은 감소해도 요거가 증가한 만큼과 서로 상쇄가 돼서 계속 일정한 정도로 에스크로노가 쌓이고 있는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8시간마다 0.02개 정도, 현재 900달러쯤 되니까 한 18달러, 19달러 정도가 8시간마다 쌓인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하루에 3번이니까 총 하루에 6만원씩 정도 자산이 증가한다. 크로노 가격이 일정하다는 가정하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제 자산을 한번 살펴볼까요? 드디어 2,500달러를 찍었습니다. 되게 제가 믿고서 기다리고 있고 staking을 계속 유지하면서 여러분에게 공유를 하고 있는 이 투자가 조금은 성공을 해 나가고 있구나. 아직 뭐 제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큰 성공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조심스럽고요. 그래도 비율로 따지면, 투자 대비 수익률로 따지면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 그게 무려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기간 만에 이렇게 이루어진 걸 보면은 이 크로노스라는 프로토콜, DAO 시스템이 되게 굉장히 허무맹랑한 건 아니구나 라고 아직까지는 믿고 싶습니다. 물론 이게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또 이전에도 그랬지만 고래분들이 한번 대량 매도를 하게 되면 그거에 의해서 가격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좀 보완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개선점들이 계속 개선이 돼야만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그런데 또 되게 재밌는 건요, 제가 아마 영상을 처음 찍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공유했을 때 그때는 크로노스 가격이 낮아짐에도 APY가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한 200일도 안 돼서 제가 페라리 오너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은 APY가 점점 낮아져서 230일, 그때보다 무려 한 달 혹은 한 달보다 조금 더 기간이 지났는데 앞으로 230일이면 그때 당시로는 260일 정도였겠죠. 그때 260일이었으면 제가 아마 페라리 뭐 한 10개 가까이는 되는 <laughs> 수준으로 나왔었을 텐데, 뭐 이건 당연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때의 APY를 유지할 거라고 생각도 안 했고 크로노 가격도 계속 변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는 되게 재미로 이 페라리를 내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해봤지만, 점점 이 DAO 시스템을 공부하면 할수록 페라리라는 이렇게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갖게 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APY만 해도 너무 팍팍팍 떨어지기 때문에 언제 어느 순간부터 요 복리의 마법은 유지되겠지만 그 마법의 크기의 효과가 줄어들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변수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사실 요 40만 달러 정말 도달하면 좋겠죠. 저는 고작 1300달러 정도를 투자한 사람인데 그거는 좀 과한 욕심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clears throat> 그래도 이미 1300달러에서 2500달러가 됐다면 거의 두 배 가까이 됐기 때문에 이 크로노스 다오를 앞으로도 계속 지켜보고 여러분에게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간략하게 지난 영상 찍을 때와 비교를 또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크로노스 가격이 671달러에서 930달러 정도로 무려 48%의 자산, 아니, 크로, 아니, 1크로노의 가격이 상승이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staking된 크로노스 개수도 31.9% 정도 staking의 개수가 늘었고, 그러다 보니까 요 두 개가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무려 제 자산이 82%가 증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고 보니까 좀 아쉽습니다. 이때 불타기 혹은 물타기로 제 투자금을 조금만 늘렸으면 어땠을까 아쉬운 상상을 해봅니다. 이때 막말로 1억을 넣었으면 8,200만 원이 더 증가를 했을 텐데 이런 아쉬운 즐거운 상상을 해보는데요. 일단은 제가 믿고 시작하고 있는 크로노스 투자가 성공을 좀 안겨준다는 게, 제가 사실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선물 거래를 하다가 굉장히 실패만을 맛봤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좀 수익이 나는 성공을 맛보고 있어서 오늘은 되게 기분이 좋게 여러분들께 제 현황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도 다 이렇게 기분 좋은 밤을 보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또 일주일 뒤에 어떻게 변화하는지 또 지켜보시면서 제 크로노스 현황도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시 또 제 현황, 변화하는 자산의 추이 가지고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